보신 것처럼 아직 안심할 단계가 아니죠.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열 명대로 급감했지만 최근 주말 나들이객은 점차 늘고 있고 특히 사월 삼십일 석가탄신일을 시작으로 근로자의 날, 어린이날까지 약 일주일간의 황금연휴가 다가옵니다. 방역당국은 이 기간을 고비로 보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연장할지 여부를 내일 결정할 방침입니다. 최원영 기자입니다.
닷새 연속 이십 명대를 유지하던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열여덟 명으로 줄었습니다. 신규 환자가 열 명대가 된 건 신천지 사태 이후 처음입니다. 하지만 방역당국은 연휴를 앞두고 무증상 감염의 위험을 언급하며 외부 활동과 여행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사월 말부터 오월 초 이른바 황금연휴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에 고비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.
이번 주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주보다 사십 퍼센트 줄었고 이 주 전보다는 사분의 일 정도 수준에 불과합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한 결과입니다. 정부는 내일 경제적 영향 등을 고려해 생활방역 전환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. 다만 생활방역이 일상생활로 돌아간다는 의미는 아니라고 못 박았습니다.
한순간의 방심이 지역사회에 얼마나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
특히 정부는 최근 선거운동과 따뜻해진 날씨 탓에 사람 간 접촉이 크게 늘었다며 한두 주 관찰이 더 필요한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. 오늘 기준 재확진 사례도 모두 백칠십삼 명으로 전체 완치자의 이 점 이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TV조선 최현영입니다.